안녕하세요, 야너두 윤지웅입니다. 이번 시간은 제가 새로운 게스트를 한 분 모셨어요. 그 게스트가 누구냐? 나영훈 코치라고 저 대학교 때 동창했는데 한화이글스 출신이고 아야 baseball에서 잠깐 머물렀다가 이제 자기만의 채널을 따로 만든 나영훈 코치, 제 친구를 한번 모셔서 오늘 재미있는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영훈 코치 모여주세요. 어, 와주세요. 이 게스트
네, 안녕하세요. 저 나영훈 코치입니다. 자, 오늘 이제 그 대학교 동기였던 제 친구 윤지웅 씨와 윤, 윤준 씨라고 해야 되나? 네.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혼자 왜 박수 치냐? <laughs> 일단 나영훈 코치는 제 대학교 동창인데 외야수 출신이고 오늘은 어떤 거를 보여줄지 기대돼요.
아, 오늘 여러 가지 좀 준비를 했죠. 근데 별로 재미없을까 봐. 일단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한번.
아이고, 여러분들과 좀 재밌고 좀 유익한 컨텐츠를 많이 드리는 야너두 윤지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는 모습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네, 저도 대가리 박나요, 오늘?
어, 오늘 대가리 안 되면 그냥 바로 박히는 거죠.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자, 가봅시다. 예, 갑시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너두 윤지웅의 윤지웅입니다. 이 영상을 녹화하고 음성이 안 들어간 관계로 제가 영상에 중계를 맡기로 했습니다. 아, 굉장한 아이디어죠. 자, 오늘의 게임은 퍼펙트 피칭입니다. 여러분들이 올스타전이나 각종 미디어에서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배트를 세워놓고 가장 많이 맞추는 사람이 승리입니다. 기회는 총 일곱 번이고요. 일곱 번에서 가장 많이 맞히는 사람이 승리하는 룰로 하고 있습니다. 뭐 똑같은 룰입니다. 뭐 대단한 컨텐츠 같지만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많이 봤던 그런 뻔한 컨텐츠입니다. 참 웃기죠? 자, 지금 야너두 윤씨가 말하고 있습니다. 야너두 윤지웅 윤씨 윤씨 말하고 있는데 지금 잘 보시면 나코치가 좀 있으면 합장을 할 거예요. 저 손을 모을 거예요 아마. 저게 버릇이거든요. 저 보세요. 저 핑클도 아니고 저거 손을 계속 모으고 있죠. 잘 보시면 계속 저걸 모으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저거 집중해 보십시오. 자, 야너두 윤씨 또 말이 많은 거 보니까 뭔가 또 이빨 털고 있죠. 자, 순서를 정하기 위해서 가위바위보 했는데 여기서 야너두 윤씨가 승리했습니다. 야너두 윤씨 기분이 매우 좋아요. 뭐 나영훈 코치는 뭐 별거 아니다, 난 할 수 있다, 약간 이런 마인드로 지금 가고 있는데, 자, 일 구 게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초조하죠. 자, 자, 일 구! 와, 일 구에 바로 맞췄습니다. 일 구 초구에 그냥 쓰러졌습니다. 지금 정확히 날아와서 손잡이 부분에 맞았거든요. 야, 지금 야너두 윤씨 굉장히 놀라고 나영훈 코치도 본인도 스스로 놀랐어요. 사실 야, 나영훈 코치가 약간 입새끼가 있는데 그거를 극복했나 봐요. 자, 이 구째. 와우, 이번에도 아슬아슬하게 빗나갔어요. 지금 보시면 살짝 옆에 빗나갔거든요. 오, 나코치가 옛날에 입스 있었던 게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자, 삼 구째 안드로메다 투구. 네, 저렇게 던지시면 여러분 벌써 오른손 타자였으면 그냥 저 갔어요. 헤드샷. 물론 방향이 저쪽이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아, 애꿎은 손 닦는 거 보세요. 저거 가장 싫어하는 버릇이군요. 어우, 삼 구째도 볼. 아, 사 구째군요. 사 구째도 볼. 저렇게 공 던지고 볼 던지면 손 닦는 사람들, 저 이해 안 되는 거예요, 저거. 이제 땀 탓하고 싶은 거죠, 저거. 자, 오 구째 안드로메다, 안드로메다. 안드로메다가 아니라 바로 옆에 스쳐갔어요. 와, 정확한 투구를 보여줬어요. 나코치 지금 해말가 일단 하나는 맞춰놔서 안전빵이거든요. 자, 육 구째. 와, 육 구째 맞췄어요. 육 구째 살짝 옆에 스쳐 지나가면서 맞췄어요. 야, 지금 여섯 개 중 두 개를 맞추면서 나코치가 지금 얼굴에 미소가 한가득이에요, 한가득. 아이고, 나 잘했지라는 말이죠. 자, 마지막 칠 구째. 칠 구. 와, 칠 구째. 칠 구째도 맞췄어요. 칠 구째도 지금 보십시오. 천천히 느린 화면으로 보는데 빵! 정확하게 지투케이가 쓰러졌습니다. 와, 진짜 unbelievable. 굉장하죠. 나코치 입술을 극복하고 지금 일곱 개 중에 세 개를 맞췄습니다. 지금 기분이 매우 좋아져. 자, 입에 걸렸어요. 미소가 귀에 걸렸어요. 자, 윤 선수 다음 던지기 전에 이빨을 까고 있죠. 뭐 나코치가 뭐 일곱 개 중에 세 개 던졌는데, 아, 제가 세 개를 던져야 동타고 그래 연장을 갈 수 있는데 초조하다 이 말이에요. 나코치는 나 잘했지. 아이고, 난 기분 지금 매우 좋아. 어서 윤코치 던져보라고. 이 새끼가 지금 기분이 좋아서 말이 맞나 라고 생각하고 있죠. 자, 또 이빨을 까기 시작하는 윤코치. 자, 저 말을 진짜 들어봤으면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냥 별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기합을 한번 모았어요. 자, 일 구째. 아, 일 구째 빗나갔어요. 지금 뭔가 빠른 공을 던지죠. 투수는 약간 살살 던지면 제구가 더 안 되기 때문에. 오, 지금 그래도 살짝 빗나갔어요. 살짝. 자, 윤코치 초조합니다. 초구부터 맞지 않으면 약간 초조하죠. 이 구째. 아, 이 구째 땅바닥 케찹 무릎 나가는 그런 투구죠. 그래도 투수 출신이다 보니까 살짝 살짝 빗나가긴 해요. 그래도 언저리는 비싸게 던지네요. 자, 초조하고, 자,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자, 하늘이시여 나에게 오라. 자, 사 구째. 아, 삼 구째죠. 삼 구째. 삼 구째. 아, 넘어갔어요. 삼 구째 넘어갔어요. 사 구째. 아, 사 구째. 막 그냥 텀도 없어요. 그냥 바로바로 던지죠, 윤코치. 사 구째 하나 맞췄습니다. 사 구째. 사 구째 하나 맞췄습니다. 지금 손잡이, 와, 끄트머리, 머리 쪽 부분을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아주 기분이 좋아. 지금, 야, 앞으로 세 개 남은 것 중에 두 개만 맞추면 되라는 마인드겠죠. 하지만 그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아, 빗나갔어요. 패배를 확정짓고 있습니다, 거의. 자, 이제 지금 오 구째 못 맞췄기 때문에 이 육 구째 못 맞추면 그냥 자동 패배입니다. 육 구째도 못 맞췄어요. 육 구째도. 육 구째도 약간 위로 살짝 비껴나갔네요. 마지막 칠 구 뭐 의미 없는 투구가 되겠죠. 그냥 대충 던질 거예요. 통. 아, 비껴나갔습니다. 비껴나갔어요. 일곱 개 중에 한 개밖에 맞추지 못하는 윤코치. 자, 아슬아슬했다라는 걸 한 번 더 보여주기 위해서 지가 편집을 쳤다고 했을 거예요. 자, 나코치 나는 그냥 던지면 맞춰 했는데 안 맞았어요. 지금 약간 건방진 모습을 보일 수 있었거든요. 자, 야너두 윤지웅 씨는 뭔가 지금 다시 찍는 기분으로 지금 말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야너두 윤지웅입니다. 오늘은 퍼펙트 피칭을 해볼 건데요. 분명히 이랬을 거란 말이죠. 자, 자기가 이겼다고 지금 자랑하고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여러분. 또 합장을 하거나 손을 이렇게, 아이고, 윤코치 기분이 나빠서 친구를 놀리고 있어요. 저렇게 멘탈을 흔들어 놓는 작전으로 지금 나코치 또 기분이 매우 좋은 거 보이시죠? 지금 윤코치는 좀 어이가 없어 해서 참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참 시청자나 구독자분들이 떨어나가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을 하고 있을 거예요. 자, 지금 저렇게 말이 많다라는 거는 패배를 인정을 하나 나는 아직 할 말이 많고 아쉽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저렇게 말이 많다라는 거는 지금 속은 부글부글 끓거든요. 근데 눈치가 없는 나코치 박수치고 있죠? 글러브를 집어던지는 윤코치 분노했어요, 분노했어요. 자, 다음 경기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야너두 윤지웅이었습니다.